안녕하세요. 이해하기 쉬운 당구 영상 제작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샤넬마스터입니다. 지난번 화면에 나오는 옆돌리기를 위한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나시나요? 가물가물하신 분은 먼저 보고 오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. 매우 쉬워서 한번 보시면 그 기억이 금방 되살아날 거예요. 오늘은 이 시스템을 활용해 보면서 느꼈었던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이용한 플러스 투를 제작해 보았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위치에서 다 적용되지는 않습니다. 때문에 별도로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대부분의 위치에서 사용 가능하고 익혀 놓으시면 소위 말하는 백차 하는 일은 많이 없어지실 겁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위치에 따른 코너각부터 알아본 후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출발 포인트를 일에서 육까지 정해놓고 회전은 쓰리 팁, 스트로크는 별도의 타격 없이 평범하게 보내보겠습니다. 일 포인트에서는 삼 포인트로, 이 포인트에서는 삼 점 오 포인트 정도로, 삼 포인트에서는 사 포인트보다 약간 아래로, 사 포인트에서는 오 포인트보다 조금 못하게 오죠. 오 포인트에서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육 포인트에서는 조금 짧아져서 약 한 오 점 오 부근으로 와요. 코너각은 수구 출발 지점이 아래로 내려올수록 세 번째 쿠션 포인트까지의 간격이 점점 좁아지고 오 포인트 정도를 기점으로 짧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플러스 투는 회전과 스트로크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니 이러한 정도로 보낼 수 있는 스트로크를 기억하셔야 합니다. 일단 일, 이 포인트 출발 시 좁은 각에서는 로드리게스가 완전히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일 포인트에서는 코너부터 두 칸이 벌어지게 되어 적용이 안되고 이 포인트도 두 칸 벌어진 넓이까지는 적용되지 않습니다.
이 포인트 출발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이 포인트 출발 쓰리 팁과 평범한 스트로크로 코너에 보내면 삼 점 오 정도로 갑니다. 자, 그럼 두 칸 떨어진 경우 로드리게스를 적용하면 한 칸을 향해 보내줘야 하는데 여기서는 반 포인트를 향해 보내줘야 두 칸을 내려갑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좁은 각은 적용이 잘 안됩니다. 로드리게스대로 한 칸 위치를 겨냥할 경우 좀 더 강한 스트로크를 보내주셔야 원하는 지점에 떨어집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는 평범하게 적용이 잘 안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 포인트는 세 칸 떨어진 정도의 각부터 로드리게스가 어느 정도 적용됩니다. 세 칸이면 일 점 오 지점으로 보내야겠죠? 조준은 항상 큐선입니다. 자, 이 포인트 출발 플러스 투를 보셨습니다. 샷이 조금씩 다른 게 보이시나요? 플러스 투는 확실히 샷에 매우 민감합니다. 두 칸 출발에 짧게 보낼 때는 샷이 조금 강해야 하고 길게 보낼수록 샷이 부드러워져야 합니다. 이 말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. 일단 두 칸은 이 정도만 기억해 주세요. 삼 포인트 출발입니다. 코너는 사보다 약간 더 길게 왔었습니다. 때문에 이러한 한 칸 배치는 코너를 겨냥하시면 득점할 수 있습니다. 굳이 로드리게스를 이용한다면 강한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. 그래도 삼 포인트부터는 그리 어렵지 않게 로드리게스 적용이 가능합니다.
사 포인트 출발을 보시겠습니다. 코너각은 오보다 조금 못 왔었죠. 때문에 한 칸 거리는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 포인트를 겨냥하면 어느 정도 타격이 필요합니다. 때문에 코너각을 활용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오 포인트 출발은 코너각이 제자리로 오기 때문에 한 칸부터 로드리게스 적용이 가능합니다. 육 포인트 출발도 가능해요. 자, 간략히 정리하면 첫 번째, 위치별 코너각을 기억해 두시고, 두 번째, 로드리게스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좁은 각은 강한 스트로크가 필요하고 넓어질수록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요합니다. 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로드리게스를 활용한 플러스 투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를 감안해서 간단히 응용하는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
로드리게스를 이용한 플러스투를 제작하면서 아, 이 시스템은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. 쉽지 않은 방법이지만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연습을 통해 본인만의 감각을 익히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